자, 첫 번째로 일회용 이메일을 생성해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그냥 아무 메일이나 입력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아무 이메일이나 입력하시고 메일 확인 누르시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도메인을 카페 홈 윈으로 설정해 주셔야 메일이 제대로 날아가요. 이 상태에서 클립보드에 복사하기 눌러주시고 로그인 화면으로 돌아와서 사용자 누르신 다음에 기타 방식 로그인, 이메일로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우리가 복사한 거 입력, 그러면은 인증번호 발송하고 다시 사이트로 돌아와서 메일 확인 누르면은 메일이 와 있습니다. 여기서 인증코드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어 주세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 메멘토스에서 나가는 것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진행을 하면은 이 이상한 머리 위에 뭐 이렇게 옛날에 그 조선시대 아주머니들처럼 올려놓으신 분이 있는데 그 친구 만날 때까지 리셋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얘를 만나고 이제 스킵 누르시면은 여기서 딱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것저것 열리게 되고, 우리는 상점 들어가서 일일 보상을 수령해 줍니다. 패키지 들어가서 일일 보상 수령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이 핸드폰 아래쪽에 있어요. 메뉴 누르셔서 교환코드 누르시고 여기에 교환코드 세 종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교환코드 세 종 입력해 주시고 바로 우편 들어가서 모두 받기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은 보상이 쭉 들어오죠. 그리고 이벤트 바로 들어가서 이상한 편지 열어주시고요. 이벤트 들어가면은 여기서 궤도 보상을 수령할 수가 있어요. 이 궤도단 직결해서 보상 수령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이벤트 메인 화면으로 가서 인연의 궤적 누르시고 인연의 궤적 일 일차 수령, 그리고 궤도 응원 들어가셔서 이 카카오톡 채널 추가하기 클릭만 해주세요. 굳이 안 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하기도 클릭만, 라운지도 클릭만, 클릭만 해주시면 얻을 수 있어요. 굳이 가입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보상 전부 다 수령해 주세요. 그 다음에 계약 들어가서 맨 위쪽에 있는 신입 추천 계약에서 삼십 뽑 해주시면 됩니다. 삼십 뽑을 했는데 오성이 안 나왔다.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이 조커를 노리는 거기 때문에 계약 공간 들어가서 정해준 운명 전부 다 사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시 나가서 메뉴 눌러주신 다음에 튜토리얼 보상 쫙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트로피 눌러서 간편 수령 눌러주시고, 이 엠버로 다시 계약 들어가서 조커 구 뽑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조커가 뜰 때까지 해주는 거고, 리아오링 안이랑 모르가나의 경우에도 티어 캐릭이긴 한데 이 친구들은 상시로 뽑을 수가 있고요. 선택권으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오로지 조커만 한정 캐이기 때문에 조커를 노리고 여러분들이 리세마를 진행하는 거고, 내가 여기서 리세마를 했는데 조커를 뽑았다 하시면은 바로 메뉴 눌러가지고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우측 아래에 있는 사용자 센터 눌러주시고 계정 연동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는데 안 됐다 하시면은 다시 그냥 게임 종료 누르시고 일회용 이메일 들어가셔서 다시 여기다가 아무 이메일이나 생성해 주시고 메일 확인 누르시고 다시 리셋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리셋 진행하면은 진짜 빨리 하면 팔 분, 늦게는 십 분 안에 리세마라 계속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